안녕하세요, 비노트입니다. 삼성의 갤럭시 Z 폴더블 시리즈로 접는 스마트폰의 시대를 시작한 지도 벌써 칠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. 폴드 시리즈가 출시된 후 삼성이 씨이에스 같은 국제 가전 박람회에서 차세대 폼 팩터로 보여주고 있는 디바이스는 멀티 폴더블 기기와 롤러블 기기들인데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폴더블 스마트폰의 다음 폼 팩터로 롤러블 스마트폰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삼성이 그동안 보여준 롤러블 기술력을 바탕으로 삼성전자가 실제로 어떤 롤러블 폰을 만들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그 디자인을 엿볼 수 있는 특허 자료가 최근 공개됐습니다. 이것이 삼성의 롤러블폰 디자인 특허입니다. 삼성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특허를 출원했고 미국 특허 상표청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 일 정식으로 특허를 공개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위로 확장되는 버티컬 타입의 롤러블폰 디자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평소에는 십육 대 구 비율의 디스플레이로 한 손에 들어오는 작은 크기의 스마트폰이지만 이 상태에서 롤러블 디스플레이를 펼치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스마트폰처럼 세로로 길어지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. 버티컬 타입의 롤러블폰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공개한 시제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. 시제품은 손으로 잡아당겨서 화면을 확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내부 화면에 영상이 재생되고는 있습니다만 정말 단순한 시제품이기 때문에 화면을 줄이거나 늘려도 내부의 유아이는 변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죠. 평상시에는 오 점 일 인치 십육 대 구 비율로 작고 아담한 사이즈지만 롤러블을 펼치고 나면 이십이 대 구 비율의 육 점 칠 인치 디스플레이로 늘어납니다. 펼친 상태의 디스플레이는 크기와 비율이 정확히 플립 식스의 디스플레이와 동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특허 디자인과 삼성의 시제품을 비교해보면 디자인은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. 하지만 시제품과 달리 특허 디자인은 측면이 완전 평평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. 특허 디자인의 하단부 베젤이 훨씬 더 넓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초창기 롤러블 폼 팩터의 기술적인 한계로 실제 제품은 이렇게 하단부 베젤이 넓게 출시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시제품에서는 후면이 공개되지 않았습니다만 특허 디자인에서는 후면에 듀얼 카메라와 엘이디 플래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특허 디자인을 렌더링 이미지로 재현한 모습을 보면 마치 플립의 듀얼 카메라를 연상시키고 있습니다. 측면 모습을 보면 디스플레이가 말려 들어가는 롤러블 구조 때문인지 현재 스마트폰보다는 두꺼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의문점은 전면 카메라를 어떻게 배치할까 하는 점인데요. 전통적인 전면 카메라의 위치가 말려 들어가는 롤러블 디스플레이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그 자리에 카메라를 탑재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고요. 특허 디자인상에서도 전면 카메라의 위치는 확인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. 어쩌면 하단부 베젤이 넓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전면 카메라를 배치하기 위함일 수도 있어 보이는 대목인데요. 아예 전면 카메라가 없는 상태로 출시가 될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이번 특허 디자인의 롤러블폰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을 생각해 본다면 영상을 볼 때 비율입니다. 유튜브 영상이나 오티티의 티비 콘텐츠의 경우 대부분 십육 대 구 비율을 사용하고 있죠. 따라서 이런 콘텐츠를 볼 때는 롤러블을 닫은 상태에서 보게 되면 낭비되는 공간 없이 십육 대 구 비율 디스플레이에 꽉 차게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영화같이 가로로 긴 비율의 콘텐츠를 볼 때는 롤러블을 펼쳐서 보게 되면 역시 디스플레이 낭비 없이 꽉 찬 화면으로 볼 수 있겠죠.
이 특허 디자인이나 시제품에서는 확인할 수 없지만 롤러블 디스플레이를 필요한 만큼만 확장할 수 있다면 앱별로 또는 콘텐츠별로 최적화된 화면 비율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란 기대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한 롤러블 스마트폰은 폴더블 스마트폰과는 달리 복잡한 힌지 구조나 추가적인 외부 디스플레이가 필요 없고 디스플레이에 접히는 주름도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더 혁신적인 폼 팩터라고 평가받기도 합니다. 삼성이 올해 상반기 언팩 행사에서 멀티 폴더블 기기를 언급한 데 이어 실제 올해 하반기에는 삼 단 폴더블 제품을 출시할 것이라고 하죠. 최근 삼성이 다양한 폼 팩터의 제품을 개발하고 또 출시하기 위해서 활발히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정체된 스마트폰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롤러블 제품 출시에 관한 반가운 소식도 함께 들려오길 기대하면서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비노트였습니다.